내 친구는 귀인 여덟 번째. 귀인에게는 삼식이란 남동생이 있습니다. 삼식이란 별명도 제가 지어준 겁니다. 저는 별명 제조기죠. 간혹 저는 뭔 인이냐 묻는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인, 광인, 남인은 저 혼자 부르는 것입니다. 자기들끼린 다 이름 부릅니다. 뭐 전 괜찮습니다. 특허 낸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전 삼식이랑 친합니다. 왜냐면 삼식이는 제 동생 친구입니다. 저랑 귀인이 친구고 제 동생과 삼식이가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때 귀인이 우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 동생도 그날 친구랍시고 데려왔고 귀인과 삼식이 남매는 개떡 같은 인연으로 우리 집 화장실 문 앞에서 재회합니다. 늘 보던 얼굴이니 자연스럽게 스쳐 지나갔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긴 각자 친구의 집인데 서로 제가 왜 여기 있지? 하고 모른 척할까 말까로 고민하다가 삼식이가 먼저 아는 척하고 그날 비오는 날이라 남매 넷이 빈대떡 지지고 같이 논 기억이 있습니다. 비록 저보단 어리지만 제 동생과는 다른 남자의 향기가 납니다. 근데 저의 삼식이를 탐내는 자가 있었는데 그 자가 광인입니다. 아시다시피 광인은 형제가 없습니다. 외동이죠. 광인이 자꾸 삼식이 보면서 침을 흘리니까 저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남매랑 귀인네 남매랑 너구리월드 같은 데도 잘 갔는데 보통 그런 데는 짝을 맞춰 가는 게 기본인데 광인이 나도 갈래 하면 제가 안 돼, 너 혼자 탈 거야? 그럼 광인이 남인도 가면 되지 이래서 또 제가 일부러 이건 가족 모임이란 의미가 있어. 넌 형제 없잖아 라고 광인 가슴에 비수를 꽂았습니다. 근데 광인은 이런 거에 상처받고 물러나는 애가 절대 아닙니다. 광인은 야, 가족이면 다 돼? 너 후회하지 말아라 라고 양관장님을 모셔옵니다. 제가 왜 후회합니까? 얼씨구나 좋다 했습니다. 제 동생은 광인 주고 저랑 양관장님이랑 너구리월드에서 즐겼습니다. 양관장님 계시면 삼식이고 뭐고 없습니다. 양관장님과 전 세대차를 뛰어넘은 우정입니다. 지금까지 이유 없는 주절거림이 아닙니다. 다 소스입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죠.
허구한 날 우리 집 옥상에 고기 구워 먹고 옥상에 있는 창고에서 잠도 자고 수박도 먹고 병아리도 키우고 누워서 하루 종일 만화책도 보고 진짜 고등학교 때 얘네랑 지낸 추억은 전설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우리 집 옥상에서 밤에 불꽃놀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감히 주택가에서 민폐지만 이해 바랍니다. 그땐 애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동네 인심을 시험해봤습니다. 귀인은 집 들려서 온다 해서 저랑 광인이 문방구 가서 불꽃놀이를 한 보따리 샀습니다. 전 바닥에 던지면 딱 소리 나는 콩알 같은 거랑 빼빼로만 샀는데 광인은 포부가 남다른 근육 음원인지라 불꽃 분수도 사고 하늘 위에서 뻥뻥 쏘아 올리는 거랑 폭풍 불꽃 팽이같이 스케일 있는 폭죽만 샀습니다. 그리고 광인이 사면 안 될 게 있었는데 의외로 여성스러운 광인이 아로마 향기 나는 삼각초도 산 것입니다. 개당 300원이었던가? 보라색, 노란색, 자주색, 파란색 가지각색을 한 움큼 쥐었습니다. 참 욕심도 많죠. 제가 야, 그거 왜 사? 라고 묻자 방에다 피우게 요즘 두통이 있는데 이런 게 좋대 이랬습니다. 제가 광인 말 듣고 한 10분은 자지러지면서 웃었습니다. 그땐 아로마 양초가 끌고 올 역풍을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언제나 1등인 저랑 광인이 제일 먼저 와서 창고 바닥에 폭죽들을 늘어놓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해가 떨어져서 6시쯤 됐는데 귀인도 안 오고 제 동생이랑 삼식이도 안 오는 겁니다. 광인이 내가 삼식이한테 문자 해볼까? 이랬지만 광인의 개수작을 모르는 게 아니므로 제가 내가 내 동생한테 전화할 건데? 하고 동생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이 동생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 광인이 야, 니 씹혔네 라고 재수없게 웃으면서 지 핸드폰으로 삼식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삼식이도 안 받았습니다. 전 너도 씹혔네 라고 꽃배기로 더 재수없게 웃었습니다. 그렇게 광인이랑 저랑 괜히 민망하게 계속 웃었습니다. 그때 귀인이 올라왔습니다. 누굴 못 믿은 건지 모르겠지만 귀인 소나기에 불꽃놀이 세트가 있었습니다. 광인이 우리가 알아서 다 샀는데 뭐하러 또 샀어? 라고 물었지만 귀인은 광인 말을 씹고 삼식이 아직도 안 왔어? 이랬습니다. 제가 응, 삼식이 광인 전화 안 받아 라고 말하자 옹졸한 광인은 유치하게 쟨 동생이 지 전화 안 받아 라고 했습니다.
너도 나도 왜 저러나 싶습니다. 귀인이 아까 같은 반에 조문 간다고 문자 왔었어 이랬습니다. 제 동생이랑 삼식이랑 같은 반 여자애가 자살했다 합니다. 그래서 반 친구들이랑 담임 선생님이랑 다같이 조문을 갔다 합니다. 그 얘기 들으니까 기분이 급 다운됐습니다. 그러고 동생한테 집 근처야? 불꽃 샀어? 라고 문자가 왔습니다. 답장을 보내고 전 귀인한테 이런 날에 불꽃놀이 해도 돼? 라고 물었고 귀인은 어떤 나라는 불꽃놀이도 장래의식이래. 잘 몰라. 나도 이랬습니다. 찬물 끼얹은 분위기 때문에 입에 가시가 돋고 몸에 뭐가 날 것 같은 광인이 이거 피울까? 이게 기분 전환에도 그렇게 좋대 라면서 손바닥 위에 아로마를 내밉니다. 귀인이 야, 이런 것도 샀어? 해봐 라고 맞장구 쳐주니까 광인은 또 좋다고 바로 불을 붙입니다. 근데 역시 문방구표는 품질이 살다 살다 그런 이상한 냄새는 처음이었습니다. 고온색에 낚였던 거죠. 창고 안은 아로마 향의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저만 싫어한 게 아니고 귀인도 야, 그거 그냥 버려 이랬습니다. 근데 소신 있는 광인은 왜? 난 좋은데 라면서 그게 뭐가 좋다고 콧구멍에 갖다 댑니다. 이건 뭐 같이 죽자는 논개정신도 아니고 진짜 좋으면 네 방에서 혼자 즐겼으면 좋겠어. 참을인이란 글자는 진정 광인을 향한 글자인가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동생이랑 삼식이가 왔습니다. 제 동생은 감수성 제로를 자랑하듯 오자마자 싸가지 없이 폭죽 종류부터 확인하고 광인의 안목에 만족스러웠던지 광인에게 엄지손가락 따봉을 선물했습니다. 반면 삼식이는 그윽한 눈빛으로 매가리도 없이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그 죽은 여자애랑 많이 친했나 싶었습니다. 안쓰럽네요. 제 동생이 광인이랑 귀인을 끌고 폭죽들을 들고 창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도 그윽한 삼식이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주고자 나갔습니다. 광란의 불꽃놀이에 빠져 있는데 갑자기 제 동생이 어어어? 라고 했습니다. 제 동생 반응에 뒤돌아봤는데 창고에 불이 난 것입니다. 침착한 제 동생은 서둘러서 119에 전화를 했습니다. 옥상 창고는 아빠 공장에서 쓰다 남은 원단을 보관하는 곳이라 불이 무섭게 번졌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삼식이 안에 있잖아. 귀인은 삼식이 이름을 부르면서 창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고 저랑 광희는 울면서 요동치는 귀인을 붙잡았습니다.
우리 집에서 걸어서 10분 걸리는 소방서 위치 덕에 신고하고 금방 도착했고 일단 삼식이 없는 우리는 사다리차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우리가 내려가자 6층 높이인 우리 집 옥상에 사정없이 물을 갈겨댔습니다. 귀인은 이미 정신이 반 나간 여자였고 삼식이 걱정에 발만 동동 굴리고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구경하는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이윽고 혼자 조선시대 사시는 제 아빠도 오셨습니다. 근데 횡단보도 반대편에 삼식이가 보였습니다. 제가 삼식아! 라고 불렀고 귀인이 눈물과 콧물 범벅된 추한 얼굴로 믿을 수 없다는 눈으로 삼식이를 쳐다봤습니다. 삼식이가 횡단보도를 건너서 우리한테 왔고 무슨 일이냐고 우리 집 건물 옥상 위를 쳐다보더니 불났어? 이랬습니다. 귀인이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너 분명히 창고 안에 있는 거 봤어. 내가 너 불 속에 있는 거 봤어. 삼식이는 무슨 개소리냐고 귀인을 쳐다봤습니다. 자긴 우리가 불꽃놀이에 정신 팔려 있을 때 슈퍼 가려고 나왔다는 겁니다. 귀인은 뭘 생각하더니 삼식이한테 너 그 옷 입고 갔다 왔어? 라고 물었습니다. 삼식이는 아 맞다 이랬습니다. 귀인네 아버지는 장의사입니다. 그래서 귀인도 삼식이도 그쪽에 대해서 박식합니다. 귀인이 처음 귀신을 보게 된 것도 아버지 직업 영향이 큽니다. 장례식에 다녀오면 그 옷은 털어서 하루 동안 밖에 걸어놔 놓거나 빨아서 입어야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장례식장 영가들이 쫓아올 수도 있다는 귀인네는 아버지 말씀에 기본적으로 반드시 지키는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제 동생은 옥상에 올라오기 전에 집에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올라왔는데 삼식이는 깜빡하고 그냥 계속 입고 있었던 겁니다. 귀인은 불이 난 창고 안에서 삼식이를 봤다는 건 아마 장례식장에서 삼식이를 쫓아온 영가일 수도 있겠네요. 창고는 불씨 하나 남김없이 진화됐고 방화의 원인은 광인이 무심코 키고 나왔던 아로마 향초였습니다. 망할 광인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죄인이 됐습니다. 다행히 재산 피해라곤 창고 안에 있던 쓰다 남은 원단들 뿐이었고 다친 사람도 없고 아빠한테 더럽게 혼나고 옥상 출입 금지령을 받고 끝이 났습니다.